아, 여기 DK farm. 아니, 뭐, 말을 볼 수가 없네요. 가면 그냥 다 뛰어갖고 다 도망가고 도망가고. 또 어디까지 가는 거야? 김 사장 쪽 가서 또 몰고 와봐, 한번 좀. 이놈들이 어디 올 생각을 하네. 또 뛰어, 또. 말을 봐야지, 말을 사지, 기세를 보고. 저 맨 앞에 있는 게 지금 저거지?
네, 페인터.
영웅 루이스 동생, 페인터. 맨날 뛸 때마다 맨 앞에 있는 저 말인데, 여기서 인기가 가장 좋은데, 너무 안 보이네요. 여기 지금 8천 얘기하고 있는데, 모든 지금 이 조교사 마주들이 와서 저거만 바라보고 있습니다. 페인터의 엄마가 영웅 루이스를 생산한 말집이죠. 영웅 루이스의 모기 형제 마필. 이 검은색에 코 자는 게 하얀 거. 그게, 영웅 루이스 동생입니다.